안녕하세요. 천만달러작가 이지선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화요일이에요. 어제 월요일 날이었는데 어제 월요일부터 제가 너무 정신없게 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되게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여유롭게 아침에 시작을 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눈 책은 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살만하다. 치매 엄마와 사이좋게 늙어가는 법. 엄마가 치매에 걸리셨나 봐요. 저는 이제 엄마가 치매에 걸렸다고 하면 그 TV에서 전에 그 소프라노 조수미는 어렸을 때 엄마가 피아노를 치라고 아예 문을 걸어 잠그고 10시간씩 못 나오게 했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가 되게 엄격하고 또 엄마가 한 남자 여자로 살지 말고 만인의 연인으로 살으라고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엄마가 나이가 이제 드셔가지고 치매 걸리신 거예요. 그래서 조수미한테 아줌마는 누구예요? 맨날 이런다는 <laughs> 그 말을 하시는데 정말 너무 생각만 해도 좀 너무 슬픕니다. 엄마가 딸한테 아줌마 누구예요? 이러면 예, 그렇습니다. 치매 걸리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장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 말을 그 속에 있는 말을 많이 내뱉는 사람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좀 낮대요. 근데 속이 깊어서 뭐든지 꾹꾹 누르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치매 많이 걸린다고. 그래서 그때 막 욕하고 막 사람들 때리고 막 이런 자기 안에 있는 어떤 그거를 이렇게 표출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치매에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여기 목차 한번 볼게요. 1장 인생이란 결코 공평하지 않다. 2장 가장 빛나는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3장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4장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저는 이 4장에서 포기하기 시작하면 그것도 습관이 된다라는 한 꼭지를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신혼초 남편은 집안일을 도와주는 게 신혼초 남편이 집안일을 도와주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다. 설명하는 게 힘들어서 설명할 시간에 내가 다 해버렸다. 그렇게 30년 넘게 살다 보니 집안일은 모두 다 내 차지가 됐다. 자업자득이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남편이 잘할 때까지 꼭 참았어야 했다. 맞아요. 성질 급한 놈이 손해본다는 말 <laughs> 여러분 알고 계시죠? 나는 늘 계획을 세우고 선두에 서서 가족 모두를 이끌었다. 왜냐하면 신혼초부터 공장을 차린 남편은 늘 피곤하다, 쉬고 싶다 하면서 뒷전으로 물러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이들이 바쁜 아빠를 위해 잘하지 않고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자는 남편을 깨워서 나들이를 가곤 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나는 외적을 만난 장수처럼 늘 앞장서 나가고 <laughs> 있었다. 나는 남편에게 2022년은 남편의 퇴직 후 생활을 위해 연습으로 생각하고 살아보자고 했다. 이게 되게 좋은 제안인 것 같아요. 나는 1년을 남편에게 맡겼다. 남편도 흔쾌히 승낙했다. 산책이든 여행이든 남편이 계획을 짜고 맛집도 찾고 여행 지도도 만들어 보라고 했다. 물론 처음엔 조금 어설펐었겠죠? 그러다가 이제 잘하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9월 어느 날 남편이 퇴근해 와서 종래 아들 군산에서 결혼한대 라고 말했다. 나는 가자고 했다. 결혼식 가는 김에 여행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두 분은 군산을 한 번도 가보지 않으셨대요. 여러분 군산 가보셨습니까? 저는 가봤습니다. 한 5년 전인가? 친구 덕분에 군산의 박물관도 보고 일제강점기 건축 양식도 봤다. 유람선을 타고 선녀가 너무 아름다워서 놀고 갔다는 선유도도 돌아보았다. 남편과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해산물을 코스 요리로 배불리 먹었다. 소화도 시킬 겸 은파호수공원도 손잡고 산책했다. 다음 날은 아침 일찍 일어나 이성당 빵집, 경암동 철길 골목을 구경하고 군산 나운성당에서 미사를 드렸다. 군산 짬뽕으로 유명한 빈해원에서 점심을 먹고 올라왔다. 저도 그때 군산 갔을 때 건축 양식이 정말 일본 그 다 나무로 지은 그런 집들이 되게 많고 되게 외국, 약간 저는 필리핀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물론 일본 같기도 하면서. 그리고 저도 선유도도 가보고 이성당 빵집도 가보고 그 철길 골목에서 사진도 찍고 짬뽕은 못 먹었습니다. 8월에 크리스마스 나오는 그 사진관 거기 있잖아요. 거기서 사진을 찍었어요. 국화꽃이 만발한 가을, 엄마를 모시고 남편과 벽초지 수목원에 갔다. 잘 걷지 못하는 엄마를 위해 휠체어를 빌려서 남편이 밀고 다녔다. 엄마는 나무가 울창하고 공기가 맑아서 좋다고 하셨다. 엄마의 좋아하는 모습도 사진으로 남겼다. 점심을 먹고 마장호수 주변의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다. 남편은 10월이 되니 가을꽃이 만발한 자라섬에 가자고 했다. 남이섬을 건너가기 전에 자라섬이 있었다. 강가산이 조화를 이룬 자라섬은 산책하기 좋았다. 그 후로도 가을이 가는 게 아쉬워 마장호수로 산책을 다녀왔다.
저도 마장호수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제 친구가 옛날에 한 10년 전에 가평에 살았어가지고 남이섬도 자주 가고 자라섬도 산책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친구가 남이섬 같은 곳이 가평에는 그 입장료를 안 내도 그런 곳이 되게 많대요. 그래서 가평 사람들은 남이섬을 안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잘 모르니까 남이섬에 가서 남이섬에 그 너무 나무 숲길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계절이 되게 뚜렷하고. 그래서 저는 남이섬에, 근데 지금 한 몇 년째 남이섬을 못 가봤네요. 우리 큰아들 동석이는 14개월이 되어서야 걷기 시작했다. 처음 혼자 섰을 때 우리는 아들을 쳐다보고 기특해서 박수를 쳤었다. 한 발짝 떼면 잘한다고 응원을 보냈다. 아이가 조금만 잘해도 잘한다, 잘한다. 아낌없이 응원과 박수를 보냈다. 요즘 나는 남편이 하는 일이 잘한다고 응원과 박수를 보낸다. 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면서 잘할 때까지 기다려준다. 늙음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기운 없이 앞장서 못 나가니 앞장서 나가는 남편을 바라볼 수 있어 좋다. 이분은 되게란 말을 진짜 많이 씁니다. 예. 이분은 아주 현명하고 되게 야무지고 좀 그런 엄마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도 되게 가을 느낌이 나는데요. 해가 지면 너무 바람이 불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습한 거는 조금 없어진 것 같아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저녁에 무슨 좋은 약속 있으신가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